안녕하십니까. 까치부동산 TV 박명재 소장입니다. 오늘은 예천읍 대심리 예천군청 뒤쪽에 있는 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이 주택은 137.6평으로 건물 평수는 약 한 30평 정도 되는 그런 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 집의 외곽과 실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의 외곽은 벽돌 쌓아가 있는 이 부분하고 뒤에 주택이 나와가 있는 이 뒤쪽까지 전부터 있는 이 주택까지, 주택 담까지 해갖고 이 집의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나오시면 이 앞쪽으로는 창고가 있고 외부 바깥 화장실이 하나가 있는 그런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. 그럼 이쪽으로는 요 담이 끝나는 요 위치에 이 집의 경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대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 계단 두 계단이 있고 들어오자 보도블록 있고요. 이쪽으로는 잔디밭을 꾸며놓고 있습니다. 예, 다음에는 전부 다가 장미하고 감나무 한 그루 있고요. 뒤쪽 끝으로는 아주 예쁘게 잔디밭을 꾸며놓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쪽 부분은 안쪽으로는 텃밭을 활용을 하면은 충분히 될 수가 있고, 지금 현재 정원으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고 있습니다. 자, 집을 정면으로 바라보게 되면 오른쪽으로는 원두막 형식으로 쉼을 즐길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바베큐나 이런 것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공간을 별도로 해놔 놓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왼쪽으로 주 출입로가 되어가 있고, 주택 앞으로는 방부목으로 데크를 만들어 놔서 이렇게 주택이 조금 높게 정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게 이제 뒷마당으로 가는 거, 대문에서 올라오자 왼쪽으로 오게 되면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옛날에 이 창고, 조그마한 창고 한 개를 세멘트 벽돌로 해갖고 지금 현재 이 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서랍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어 있고, 여기는 실외 화장실을 이렇게 한 개 꾸며놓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이런 창고가 있고요. 전에는 뭐 심야볼라, 예, 이런 창고를 지금 현재 활용을 했었던데 달아내 놓고 이렇게 정리를 해놔 놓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집에 세례 이 석가래가 지금 현재 해체를 해놔 갖고 깨끗하게 쭉쭉 뻗어가 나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뒤쪽으로 오게 되면 여기에 지금 현재 관리하지 않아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부분이 텃밭으로 활용을 한다 하면은 크게 문제 되는 것은 없습니다. 네. 이 집은 앞쪽으로 전부 다 이런 방부목으로 데크를 만들어 갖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 의자도 있습니다. 그 바깥에 마당에도 이런 의자가 하나 있고, 예, 집으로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놓고요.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여기에 이제 오른쪽으로는 신발장이 있고, 예, 여기에 거실입니다. 거실이 상당히 보기보다 상당히 넓고요. 그 다음에 돌아서 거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넓은 방이 하나 되어가 있고요. 앞으로 멀리 마당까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전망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거실에서 이쪽으로 오게 되면 여기에 주방시설이 예쁘게 되어가 있고요. 주방 안에 여기에 보면은 다용도실, 예, 빨래, 막 이렇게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여기에 만들어 놨습니다. 거실에 들어가 왼쪽으로 발 앞에 보게 되면 여기에 방이 하나 별도로 되어가 있고, 여기 창문도 이 마당 정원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놓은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고요. 창문이 이겹으로 지금 현재 되어가 있습니다. 방 옆에 화장실과 샤워실을 이렇게 겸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거실이 보게 되면 앞쪽이 멀리 볼 수 있고 정원을 바라볼 수 있고, 뒤쪽으로도 창문이 한 개 있어 갖고 항시 환기를 시킬 수 있고 햇볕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문을 통해 갖고 구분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 네. 뭐 벽지나 이런 것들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쪽 방에 도배를 한번 하면은 전혀 문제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지금까지 영상을 봤습니다. 사진을 보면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 주택은 이렇게 기역자 형식으로 되어 있고, 이 부분이 아마 원두막식으로 해갖고 데크를 설치해 놔놓고, 여기서 아마 이 여러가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붕 있는 공간이다, 원두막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주 출입로는 이렇게 데크에서 계단을 밟고 올라가면 여기에 있는 출입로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쪽으로 대문에서 돌아가고 오른쪽으로는 잔디밭이 잘 가꾸어져 있고요. 왼쪽으로는 옛날 화장실, 외부 화장실 창고로 가고 뒤에 마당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자, 요게 이제 집 앞에서 들어갈 수 있는 대문입니다. 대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오른쪽으로는 잔디밭이 있고 여기는 예쁘게 꾸며놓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자, 이 주택이 경계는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요렇게 돼가 요렇게 담을 놓으면서 요렇게 있는 요 상황이고요. 지붕은 이제 지붕가리를 했기 때문에 뭐 비나 이런 거는 전혀 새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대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 이쪽 편으로는 잔디밭이 있고 이쪽으로는 뒷마당으로 가는 그런 길입니다. 주차장이 없는데 여기에 있는 요 부분을 이 단이 좀 높은데 요거를 이 흙을 걷어내고 하게 되면 주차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이제 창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옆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새로 이 저거 원두막 형식으로 만들어 갖고 여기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택으로부터 예천군청까지입니다. 예천군청까지는 594m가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택으로부터 경상북도 도청이죠. 경상북도 도청까지는 약 한 10km 정도 걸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직선거리고 차로 가게 되면 도청에서 여기까지는 한 20분 정도 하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대심리입니다. 대심리. 그리고 대지는 455제곱미터고, 그 다음에 이 평수로는 138평이 되겠습니다. 도시지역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그 다음에 건축 면적은 106.38 해갖고 약 한 32.2평 정도 되고, 시멘트 벽돌 주고 시멘트 기와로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사용승인은 1983년도 4월 8일입니다. 그 사이에 막 계속 인테리어 하면서 수리를 해갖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. 자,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그래서 이분께서 빨리 팔기를 원해서 막 1억 9천 주신다라면 소유권을 넘겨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
이번에 소개해드린 대심리에 있는 단독주택은 집안에 잔디밭도 잘 깎아 놓고 담 있는 쪽에 장미도 잘 예쁘게 깎아 놨습니다. 또 집안에서 보시면 정원도 예쁘게 볼 수 있고 또 멀리 전경도 볼 수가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. 예천군청 바로 뒤쪽에 있기 때문에 약 한 500m 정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충분하게 걸어서 예천군청까지 갈 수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특히 이 예천군청 이것은 예천읍 내에 대심리라는 그 지역 내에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를 주십시오. 그럼 저희들이 성심껏 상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 영상을 보시고 까치부동산 TV 힘을 위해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